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룬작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의 룬을 보시면 투지는 육십 단계, 그리고 믿음도 육십 단계, 기원 오십삼 단계, 격퇴의 철갑 오십일 단계 이런 식으로 달성했습니다. 일단 룬을 해줄 때는 투지랑 믿음 위주로 해주는 게 좋아요. 이제 라인이냐 중립이냐 요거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이제 사냥을 주로 하시는 분들은 투지랑 믿음 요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유지력이랑 공격력 요런 것들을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사냥만 하시는 중립 유저분들은 믿음이랑 투지 먼저 올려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기원이나 격퇴철갑 같은 경우는 이제 피브이피 공격력이나 아니면 뭐 기절저항, 뭐 상태 이상 적중 요런 것들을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이런 옵션들은 이제 쟁을 하시는 유저분들한테 좋죠. 그래서 이런 능력치들은 자신의 성향에 맞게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각인 보너스. 현재 저희 각인 보너스 포인트를 보시면 칠백구 포인트죠. 그리고 획득 효과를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많은 옵션을 얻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어떤 것들을 가장 먼저 올려주는 게 좋냐, 일단 공격력이나 뭐 방어관통, 추가 피해 요런 것들을 올려주는 게 가장 좋죠. 왜냐면은 요런 옵션들은 사냥에서도 도움이 되고요, 피브이피에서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라인이나 중립 유저분들 모두에게 필요한 옵션입니다. 그리고 더 사냥도 빨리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빨리 올려야 하는 옵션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가장 먼저 옵션을 올린다면은 기본 공격력, 이거는 베이스가 되는 옵션이기 때문에 기공을 먼저 올려주고, 그 다음으로는 추가 피해, 방어관통, 그리고 스킬 피해 증폭 이런 것들을 먼저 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일반 공격력이나 공격력 증폭, 일반 피해 증폭 이런 것들도 이제 후순위로 올려주면 좋죠. 자, 근데 일반 공격력 같은 경우는 일단 평타를 많이 사용하는 활 같은 직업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활 같은 경우는 일반 공격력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런 공격력들을 먼저 올려줬다. 그러면 그 다음은 이제 방어력 올려주는 게 좋겠죠. 방어력도 유지력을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이런 것도 올려주고 방어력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무력 같은 경우도 공격력을 올려도 좋아요. 근데 무력은 일 포인트만 올려주잖아요. 무력 일에 포인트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차라리 기공을 먼저 올려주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고요. 속성 추가 피해도 사냥에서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속성 추가 피해도 후순위로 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제일 먼저 얘기를 안 한 게 있는데 경험치 보너스 일 퍼센트 요거를 가장 먼저 올려줘야 합니다. 왜냐면 경험치 보너스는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경험치 보너스를 가장 먼저 올려주고 어 제가 말한 옵션들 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포인트 처음부터 찍는다면은 어떤 식으로 찍어줄 거냐, 일단은 첫 번째로 기본 공격력부터 찍어줄 것 같습니다. 기본 공격력 가장 일 순위로 찍어주고요. 그 다음은 방어관통 올려줄 것 같아요. 방어관통 같은 경우도 딜적인 면을 가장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공격력 다음에 방어관통 올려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어관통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어, 스킬 피해 증폭이나 아니면 추가 피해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초반에 스킬을 많이 배우지 않았다, 그럼 스킬 피해 증폭보다는 추가 피해를 올려주면 될 것 같고요. 스킬을 많이 배웠다, 그리고 스킬을 자주 사용하는 직업이다 하면은 스킬 피해 증폭 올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 공격력 먼저 찍고 그 다음에 방어관통 찍은 다음에 어, 추가 피해, 스킬 피해 증폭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유지력을 올려준다면 방어력 올려주시고요. 딜적인 면을 올려주신다 그러면 공격력 증폭이나 아니면 일반 피해 증폭, 일반 공격력 요거를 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일반 공격력 같은 경우는 활 직업이 굉장히 좋습니다. 평타를 많이 사용하는 직업일수록 일반 공격력이 좋기 때문에 활 직업이면 일반 공격력이나 뭐 일반 피해 증폭 요거로 먼저 찍어줄 것 같고요. 아니면은 공격력 증폭 이런 식으로 찍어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공격력이랑 방어력을 찍어줬다. 그 다음으로는 무력을 찍어줄 것 같아요. 어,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무력 같은 경우는 기본 공격력을 올려주긴 하지만 일밖에 안 올려주기 때문에 어, 저는 요거를 좀 후순위로 올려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력 일짜리 전부 다 찍어주고 어, 그 다음에 속성 추가 피해를 좀 올려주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서는 속성 추가 피해를 먼저 찍어도 되고 아니면 치확을 먼저 찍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치확 영 점 이보다는 속성 추가 피해가 더 딜적으로 사냥에 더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는 속성 추가 피해 먼저 찍어주고 그 다음에 치확이나 이런 것들 찍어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뭐 일반 방어력 아니면 일반 피해 증폭 이런 것들 찍어주고 이제 막기나 아니면 뭐 이런 방어력들 찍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지금 안 찍은 게 무기 차단이랑 추가 피해 감쇄죠. 요거는 이제 피브이피를 많이 하시는 분들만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피브이피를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요런 것들 굳이 찍지는 않았고요. 주로 사냥에 필요한 옵션들 위주로만 찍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것들 지금 다 찍어줬기 때문에 다음에 뭐 또 찍어준다면은 이제 올릴 것들이 이런 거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거 찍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룬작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아까 말했다시피 투지랑 믿음 요거는 사냥에도 도움이 되고 피브이피만에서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투지랑 믿음 먼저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딜적인 면을 많이 올려주는 게 좋기 때문에 투지를 먼저 육십 단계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원하고 격투철갑 요것도 중간중간에 각인 보너스 포인트를 얻어주기 위해서 어느 정도 올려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것도 이런 식으로 올려주면 되고요. 각인 보너스 같은 경우도 이제 딜적인 면을 먼저 올려주고 그 다음에 방어력 요런 것들 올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말한 각인 보너스 같은 경우는 이제 사냥을 좀 많이 하는 유저분들 이런 분들 위주로 얘기했기 때문에 라인분들은 상황에 맞게 뭐 스킬 피해 내성 이런 것도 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저도 이렇게 각인 보너스 칠백구 포인트를 얻었고요. 조만간 또 기원의 노래 그리고 격퇴의 절갑 포인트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더라고요. 이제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쿠폰톡방이 있습니다. 쿠폰톡방 카톡 주시면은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아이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쿠폰 아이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쿠폰톡방도 신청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현재 생 무과금 육성하고 있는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